루눌라 레이저란 레이저 빛을 환부에 조사해 무좀균을 사멸하고 면역력 및 혈액순환, 세포재생을 통해 무좀균을 개선하는 레이저 시술. 손발톱 무좀에 시술하며 기존의 물리적 치료가 아닌 광화학적 치료. 무좀균의 살균과 인체의 면역을 강화시켜 보다 높은 무좀 치료율과 낮은 재발률로 만족도가 높다. 비가열성 레이저로 통증이 없으며 기계에 환부를 넣고 1회 12분씩 1주 간격으로 약 4에서 8회 치료한다. 안정성을 인정받아 진균제 알러지 및 임산부, 수유부에게도 시술이 가능하다. 이런 분들에게 추천해요. 약 복용이 부담되거나 약의 부작용, 알러지가 있는 환자, 약물, 연고 치료에 개선이 없는 환자, 일상생활에 부담 없는 빠른 치료.